오늘은 푸르킨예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푸르킨예 현상의 그 예시로 보면 비상구를 볼 수가 있어요. 비상구는 어둠 속에서도 잘 보이죠? 그러니까 어두울 때 사실 본 적이 사실은 저희가 별로 없기는 해요. 항상 불을 켜놓기 때문에. 그러면 푸르킨예 현상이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푸르킨예 현상은 우리가 태풍이 지나가면 그 태풍의 이름을 보면 거의 그 태풍을 최초로 발견한 사람을 그 이름에 넣죠. 보세요. 푸르킨예 현상은 생리학자가 발견한 거예요. 생리학자가 발견해서 본인의 이름을 놓고 그런 현상이다 라고 한 건데, 어려운 용어들을 좀 빼고 빛에서, 밝은 빛에서 어두운 빛으로 옮겨가면서 일어나는 색지간 현상을 색지각 현상, 색지각이요, 지간이 아니라 색지각 현상을 푸르킨예 현상이라고 합니다. 명소시라는 말은 밝은 거고요. 암소시라는 거는 어둡다는 말이에요. 그 명소시에서 밝은 데서 어두운 데로 옮겨갈 때, 밝은 데에서 어두운 데로 옮겨갈 때 붉은색은 더 어두워 보이고 녹색이나 황색은 상대적으로 밝아 보이는 현상을 뭐라고 한다? 푸르킨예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낮에 빨갛게 보이는 물체가 밤에는 검게 보이고, 낮에 파랗게 보이던 물체는 밤이 되면 밝은 회색으로 보인다. 이해가 조금씩 되십니까? 그리고 요 나머지는 그냥 한번 좀 지나가고요. 푸르킨예 현상을 이용한 예는 비상구 표시, 비상구, 비상등 표시다. 그거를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정도 얘기했어요. 그리고 다음에 보면은 39페이지 보겠습니다. 39페이지. 39페이지 보면은 마지막 거부터 밑에 거부터 볼게요. 그 기본 색에 대해서 말한 것들이 약간 틀려요. 어떤 사람은 뭐 기본 3원색, 어떤 사람은 4원색 이런 식으로 다 얘기가 틀리는데 중요한 중요한 분들에 대해서만 외울게요. 토마스 영과 헬름홀츠는 빨강, 녹색, 파랑을 3원색이라고 했다. 이거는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외우는 거예요. 그리고 헤링이라는 사람은 빨강, 녹색, 파랑 똑같죠? 빨강, 녹색, 파랑에다가 노랑까지 합쳐가지고 기본 4원색설을 주장했습니다.